네, 안녕하십니까. 강스타의 스타클래스. 9.13 대책 이후에 추풍 낙엽처럼 떨어지고만 있었던 서울 집값이 최근 들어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그럼 서울에서 바로미터로 사용되고 있는 재건축 아파트 중에 은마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치동 은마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작년 9월 19억 9,875만원으로 최고가를 찍었는데 최근까지 이제 쭉 떨어져서 16억 7,500만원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점점 올라서 2019년 5월 30일 최고가 18억 9,500으로 거래가 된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실거래가 신고는 60일 이내로 하면 되기 때문에 현재 추가적인 거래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을 감안하면은 더 높게 거래가 됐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서울의 또 재건축의 대명사인 잠실주공 5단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실주공 5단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용 76제곱미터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작년 이것도 9월이 18억 9,362만원으로 최고가를 찍었고요. 그 이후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세에 있어서 19년 2월 16억 5,500으로 최저가를 찍게 됩니다. 그 이후에 계속 상승하여서 19년 5월 21일 날 18억 2,900만원으로 상승이 되었죠. 기존 16억 5,500보다 거의 2억 원 가까이 올라서 지금 실거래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강남 지역에서 이제 불씨가 넘어져서 최근에 마포 용산까지 오르고 있는다고 하는데요. 마포 아파트의 대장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자, 84 34평 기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2018년도 9월에 최고가를 찍었죠. 14억 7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다가 계속 이제 떨어집니다. 그래서 금년 2월 11억까지 내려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오르다가 지금 현재 매물 나와 있는 것은 약 12억 2천부터 최고 15억까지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통적으로 작년 8월 9월에 최고가를 찍었다가 금년도 2월 3월 정도에 최저가를 찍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오르다가 최고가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조금씩 상승하는 분위기를 이 실거래가 자료를 보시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도 최저가 기준보다는 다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오르는 이유는 뭘까요? 금년도 2월 3월이 어느 정도 바닥을 찍었다는 시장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지금 박원순 시장이 서울 재건축을 전격적으로 불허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앞으로 서울에 공급되는 물량은 제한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한 현재 3기 신도시를 공급을 한다고 했는데 서울의 수요를 3기 신도시까지 옮길 만한 힘이 아직까지는 부족을 하고, 그리고 또한 3기 신도시가 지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언제 완공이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경제는 지금 파탄이 나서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의 부담은 어느 정도 감소한 상황이고, 그리고 3기 신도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그 토지 보상금에 대해서 집행이 될 경우 앞으로 서울 집값에 더욱더 큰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금이 있는 부자들은 지금 최저가였던 서울 중심 아파트들을 급매로 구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부동산 상승률이 계속 갈까요? 저는 이번 하반기까지는 작년 8, 9월 달에 그 전 고점까지 가기 위해서 노력은 하겠지만 아마 그 고점을 넘어서지는 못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경기 상황이 너무나 좋지도 않고 또한 정부의 대출 정책 때문에 더 이상 추가적으로 대출을 일으킬 만한 여력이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존의 전고점 이상으로 무리하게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한 가지 저는 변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금년 하반기에 진행되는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와 현대차 신사옥 착공에 따라서 이 집값이 한번 더 출렁거릴 것이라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영동대로 환승센터만 하더라도 2023년에 목표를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사업비로 총 1조 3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또한 삼성동 현대차 신사옥 같은 경우 지어지게 된다면 마곡에 업무지구를 만들음으로써 주변 집값이 올라갔듯이 그 주변의 파급력은 어느 정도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는 이 삼성역 복합 환승센터나 삼성동 현대차 신사옥 같은 공사에 대해서는 경기 부양책을 위해서는 빠른 시일 내에 진행을 해야 될 것이라고 판단되어집니다. 더 이상 수출에 대해서 성장 모멘텀을 잃은 이 경제 상황에서 내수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단기적으로 건설 경기를 살릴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경제 상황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 가장 쉽고 가장 빠른 거는 건설 투자인데 지금 이 영동대로 환승센터와 현대차 신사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내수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자 찬스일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 4월 총선을 대비해서 더 이상 경제가 폭락을 하게 되면은 매우 난처한 입장에 놓이기 때문에 이건 또 어쩔 수 없이 또 진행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걸 진행을 하면은 서울 집값이 올라갈 거고, 그렇게 되면은 또 문제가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는 추가 대책 카드를 주머니에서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금년 10월 정도에 강남을 정밀 타격할 대책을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자, 가장 쉽게 건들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양도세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전문가들 의견을 보면은 보유세 대신에 양도세를 건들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뭐 현재도 중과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참여정부 시절처럼 2주택자 경우 50% 단일세, 그리고 3주택자 경우 60% 단일세로 일괄적인 세금을 매길 수 있도록 바뀌는 것도 한번 검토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정부에서 다주택자의 경우 대출 만기를 연장을 금지하는 것도 또 규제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재건축 허용 연한 강화나 주택거래 허가제 도입, 그리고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확대 등이 추가 대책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여러분도 느꼈다시피 정부의 정책이 강하면 강할수록 어딘가 삐져나오려는 그런 힘은 더 커지고 그 삐져나오다가 점점 더 그게 커져서 폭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도 어떻게 보면 정책으로 꾸역꾸역 누르는 상황인데 이게 어느 순간 터질지도 모르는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나올 정부의 정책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것에 따라 앞으로 집값의 변동은 크게 요동칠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 정부가 나서서 입증해주는 강남 불패의 신화. 자, 오늘의 스타클래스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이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